야, 나 다이어트 중이야, 비밀리에.
비밀이야? FBI도 몰라?
아무도 몰라.
국정원도 몰라?
아무도 몰라.
뭔 개소리야!
아, 실력 발휘를 해야겠네.
그 정도까지 못 자른 거는 좀 충격적이긴 한데?
근데 나 비밀리에 다이어트 중이야.
오늘은 그 코스트코에서 파는 음식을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오늘 뭐 먹죠, 우리?
부추 고기 순대.
부추고기순대. 네, 바로. 넌 또 뭐야? 왜 아빠한테 왜 달라붙어? 응? 아니. 자, 오늘은 바로 이거고요. 이게 얼마 주고 샀죠, 여보? 응?
기억이 잘 안 나는데 저렴했어.
이게 이렇게 쌈장이랑 소금, 그리고 이렇게 순대까지 해서,
3개가 들어있어.
근데 제가 하나 먹어서 두 개만 있고, 먹어보고 맛있어서 리뷰를 안 할 수가 없더라고요.
가성비템이야?
아, 이거 초가성비야. 조리 방법이 끓는 물 조리 있고 전자레인지 조리 있고 후라이팬 조리 있는데, 저희는 좀 귀찮아서 저번에 전자레인지에 해 먹었거든요. 3분간 데운 후 썰어 드세요. 그렇게 먹어보겠습니다. 근데 진짜로 맛있어요. 제가 그때 먹고 너무 깜짝 놀랐는데 맛있어서 맛 표현은 제가 조금 이따가 제대로 하겠습니다. 정준이, 응? 응? 아이, 우리 정준이 점프 뛰는 거야? 응? <laughs> 정준이 사랑해 아빠가. 정준이 오렌지 먹고 싶어? 엄마가 좀 이따 준대. 기다려.
뭐야? 잠깐만. 몇 봤어? 몇 분 하는 거였지?
3분. 이거 그냥 여기 칼로 살짝만 톡 열고 전자레인지에 3분만 하면 돼.
어. 비켜줄래? 엄마 칼 있어.
됐어.
지금 과감하게 했어.
3분.
오렌지 드릴게요.
정준이야, 우리 엄마가 이제 오렌지 준대. 오렌지 먹을 준비해.
엉아는 정준아 아직도 청소한대?
엉아 방에서 정준아 뭐 재밌는 거 만들고 있어. 보고 가볼래? 가보자. 이거 봐. 엉아 뭐 만들고 있어? 그건 뭐야? 상자. 열심히 만들어.
아빠, 지금 내가 뭘 하고 있긴 해.
응?
내가 다음에 부를게.
알았어. 정준아, 너 구경할 거야? 그래. 오렌지를 이렇게 사과 썰듯이 써는 거야?
아, 이게 편해. 먹기도 편할걸? 이것도 코스트코에서 산 거야.
근데 난 사실적으로 귤을 더 좋아하기는 해.
먹지 마, 그러면.
나 줄 생각도 없었잖아.
응.
저희 집 정준이가 오렌지를 한번 먹으면 막 몇 개씩 먹어? 3개씩? 정준이 5개나 먹을 수 있어? 안 돼.
돼지야?
3개만 먹어. 너만 먹어? 형아도 먹어야지. 너만 입이야?
야, 얼마 남지 않았다. 30초 남았다. 본인 안 먹어봤지?
응.
이게 되게 부드러워. 그냥 너무 부드러워서 놀랄 정도로 부드러워. 촉촉하고.
그래요? 권정준! 자.
어디?
자, 여기 있습니다.
와, 정준이 많이 먹어.
앉아서 먹어.
<laughs> 출발. 어? 맛있게 먹어. 어때, 어때, 어때?
어? 여기가 조금 덜 됐나 봐.
아, 좀만 더 해, 그러면. 나 근데 사실 아까 아침 먹고 나갔잖아.
응.
그리고 여태까지 아무것도 안 먹었거든?
너 아침이라도 먹었지?
근데
난 아침도 안 먹었어.
그 왜?
이거 하고 뭐 하다 보니까 빨리 출근해야 돼갖고.
그럼 오늘 저녁은 이거네? 얘랑 순대랑?
이거랑, 응. 야, 나 다이어트 중이야, 비밀리에.
비밀이야? FBI도 몰라?
아무도 몰라.
국정원도 몰라?
아무도 몰라. 다 비밀이야. 그러니까 나한테 술 먹자고 하지 마.
그래?
헉? 응, 터졌네.
조심했어야지.
1분을 하면 안 됐었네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아니, 별일 아니야.
괜찮아, 별일 아니야. 넌 가서 먹던 거 마저 먹어. 이거 이미 탱탱해.
잠깐만, 나 이거 뜨거워서 지금 못할 것 같은데?
뭐 보려고? 넷플릭스? 유튜브? 유튜브 또 보게? 유튜브 많이 보면 안 돼. 뭘 왜요? 근데 유튜브 안 나오는데? 줘봐, 아빠 해줄게.
아니, 도대체 뭐 하는 거지?
응.
이걸로 봐.
한 입만. 아. 완전 맛있네. 고마워. 어때, 이제 썰 준비 돼 있나?
뜨거운데? 어휴, 뜨거운데?
야, 이건 근데 진짜 이거 수분이 너무 촉촉해.
하나, 둘, 셋.
좀 신기해.
우리 생각보다 양이 많다.
오, 가위로 자르는 거야? 좋았어. 맛을 보겠어.
벌써?
진짜 맛있어.
그래?
부드러워. 냄새 하나도 안 나고.
뭐야?
아, 이거 가위로 자르면 안 된다. 나 너무 친다.
그때 칼로 잘랐어? 아, 실력 발휘를 해야겠네. 우리 집 칼이 너무 잘 들어갖고.
그 정도까지 못 자르는 거는 좀 충격적이긴 한데? 내가 해줄게, 그러면. 본인 너무 칼질 못해.
너 지금 이렇게 이렇게 하려고 그러지?
아니야, 그렇게 안 돼.
그것도 안 돼, 지금.
이게 앞으로 지나가면서 누르면 쓱 하고 뚫릴 거냐, 그 한 겹이. 그렇게. 김밥 자르듯이.
근데 이 칼갈이 아저씨 오면 한번 갈아야겠어.
내가 갈아줘?
아니야, 필요 없어.
이제 좀 그럴듯하게 잘 썰었네.
또 중인데.
오다 줬다. 하나 먹어봐.
어때?
얘 뭐야? 아니, 왜 맛있지?
응. 그 토종순대 맛 아니야? 토종순대인데 되게 촉촉하고 부드러운 느낌.
왜 묘하게 살짝 매운 느낌?
왜?
있어.
그래? 나는 못 느꼈는데?
응. 아니야. 초 집중을 하고 먹어봐.
그럼 초집중까지 할 필요는 없잖아.
야!
순대 하나 먹는데.
근데 이거 막 밀키트 같은 순댓국 있잖아.
응.
거기다가 넣어도 되겠다.
자, 바로 이겁니다. 뭐야, 부추 고기 순대? 아, 이거 괜찮아.
응. 야, 근데 이게 쌈장이랑 소금이 있잖아?
먹자. 응.
간이 되게 잘 돼 있는데?
그럼 간이 돼 있어서 나도 사실 그때 많이 안 찍어 먹었어.
있으니까 한번 그냥 쌈장이네.
그냥 쌈장이군. 여보, 맛있게 먹어.
당면, 부추, 고기. 양배추인가?
부드럽지?
응. 간이 엄청 세다.
간이?
많이 세다. 이건 진짜 뭐 안 찍어 먹어도 돼. 아니, 안 찍어 먹어야 돼.
그래?
냄새 안 나고 정말 맛있는데 싱겁게 먹는 사람은 짜다고 느낄 것 같은데?
찍어 먹었어?
안 찍어도 돼. 간이 세.
근데 진짜 부드러워. 이게 나는 8,000 토종순대?
아, 8,000순대.
8,000 순대. 옛날에 초창기에 들어오지 않았어? 수요일 날인가 해가지고 저기.
아니야, 들어왔었는데 요즘에는 안 들어온대.
아, 그거 고기랑 약간 비슷한데 그거보다 좀 더 부드러워.
나 원래 찰순대 팔아서 이런 순대 별로 안 좋아한단 말이야.
조심해. 이거 순대 개인적으로 사다 먹는 거 추천.
딱딱한 상태로 쓸은 다음에 순댓국 같은 거 끓일 때 잠깐 이렇게 살짝 끓여서 먹으면 될걸?
아, 넣어서? 맛있어. 그러면 우리 그때 그 순댓국밥 해먹은 거 거기 내용물 부족하니까 이런 거 넣으면 되지.
그치?
많이 먹어.
아빠, 나 이거 줘.
근데 나 비밀리에 다이어트 중이야.
아빠, 나 이거 줘.
동주 이거 먹어볼래? 그래. 아, 어때? 맛있어? 매워? 물 줘? 조금 매울 것 같았어, 너한텐. 먹어, 정진아, 여기. 저희 현술이가 미역국은 대한민국에서 제일 잘 끓입니다, 진짜.
뭐래, 뭐 다 대한민국에서 다 잘해. 근데 다 잘하긴 하는 것 같기도 하고.
본인 못하는 거 많아.
비빔국수.
아무튼 이거 개인적으로 추천드립니다. 쿠팡에서도 팔더라고요, 보니까. 근데 파는데 약간 배송비가 붙고 판매자들이 약간 마진을 좀 붙여서 팔겠지?
진짜?
토종순대 좋아하는 사람들은 엄청 좋아할 거야. 하나, 둘, 셋.
여기까지가 끝인가 봐요. 아쉽지만 다음에 봐요. 혹시 더 보고 싶으면 알림 설정하면 돼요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